이 세상 어느 곳이 다 좋은 곳이긴 하지만은 향화의 인연으로는 신라가 으뜸이었어요. 아육왕이 손대지 못한 장육존상을 이루지 못할 바가 아니었죠. 굳이 월성에 찾아오니 인연 따라 안성맞춤인 것을. 진방하처 비진양이요 향화 인연 최하고 불시유광 난하수요 월성내방 구행장이라. 삼국유사 탑상편 황룡사 장육존상 관련한 일연선사의 찬시였습니다. 여기 진방이라고 하는 건 속세를 말하고, 속세 어느 곳인들 다 마땅한 곳이 아니랴. 부정의문이라고 봐야겠죠. 향화를 따르는 그런 부처님과의 인연의 땅은 아방 신라가 가장 으뜸입니다. 불시유광 난하수라. 아육왕, 이제 아쇼카 왕이라고도 하죠. 아쇼카 왕이 그 장육존상을 그렇게 이루지 못할 것은 아니었을 텐데 굳이 월성에 그 옛 인연을 찾아서 온 것이 아닐까. 길은 길로 이어지듯이 인연 따라 사는 것이 우리네 삶의 순리가 아니겠습니까? 신라 24대 진흥왕 14년 계유년 553년 2월 앞으로 용궁 남쪽에다가 대궐을 새로 지으려고 했어요. 근데 그 땅에 그 누런 황룡이 서려 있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이 대궐이 곧 대궐을 세울 그런 계획을 접고 그 자리에다가 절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누를 황자, 그 용룡자가 아니고 임금 황자 용룡자를 씁니다. 황룡사라고 그렇게 했어요. 17년 만인 기축년 569년에 이르러 담을 쌓고 완공을 했어요. 물론 9층 탑도 다 완공이 됐겠죠. 그 뒤에 얼마 안 되어 가지고 신라의 남쪽 바다 하곡현 사포라고 하는 오늘날 그 울주군 곡포라고 합니다. 거기에 큰 배가 하나 들어왔어요. 정박을 했어요. 관원을 시켜서 이 배를 검사해 보니까 거기에 그 공문이 하나 쓰여져 있는데 서인도 당신은 서축이라고 했습니다. 아육왕이, 이 아육왕은 기원전 3세기에 살았던 우리나라로 말하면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장수왕과 같은 그런 그 인도의 그 대륙을 통일한 임금 황제였습니다. 독실한 불신자였죠. 그 아육왕이 황철, 누른 새죠. 5만 7천 근과 황금 3만 푼을 들여서 장력존상을 만들려고 하다가 결국 이루질 못하고 이것을 배에다가 실어 보내니까 부디 인연이 있는 땅으로 가서 그 나라로 가서 다시 말하면 신라로 가서 장력존상을 이루어줬으면 좋겠다. 이제 공문의 얘기입니다. 불상 하나와 옆에 협시보살, 그래서 세 개의 불상을 만들어 가지고 세워달라는 내용이죠. 그래 그 현의 관리가 이러한 그 공문과 함께 이런 정황을 임금에게 보고를 했어요. 어떤 궁리를 보내가지고 그 하곡현 그 성 동쪽에 양지바른 그 볕바른 양진역에다 언덕 위에 동축사라고 해서 절을 세우고 새 불상을 거기다가 편안히 모시게 했습니다.
뒤에 그 자장율사가 견당 유학생으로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무렵입니다. 이제 선덕여왕 시절이겠죠. 그 중국의 오대산에 가서 수행정진을 할 때 문득 그 문수보살이 나타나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부탁을 해요. 너희 나라의 황룡사는 바로 석가와 가섭불이 강론하던 그런 연화좌대 연좌석이 있던 곳이다. 그러니까 그 장육존상을 잘 모시고 그렇게 해서 나라를 태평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사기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평왕 6년 갑진년 584년 이 절의 금당이 이루어지고, 이제 말하자면 이제 황룡사의 이제 금당, 부처님을 모시는 데가 금당 아닙니까? 금당이 이루어지고, 이제 말하자면 거기다 이제 옮겨 모셨다는 얘기 같아요. 예, 장육존상을. 첫 번째 주지는 진골 출신의 환희사, 두 번째는 자장율사, 세 번째는 해운 국사, 국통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네 번째는 상율사, 그런 국사들이 그렇게 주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고려로 들어와서 고려 고종 19년 1232년에 몽골이 재차 침략을 해 들어와서 그때 그 황룡사 구층 나무 목탑은 말할 것도 없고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고 거기다 불을 질렀어. 그때 바로 이 큰 본존상과 16자나 되는 약 16자 두 보살상은 모두가 다 녹아 없어져 버렸고, 남은 것은 작은 석가상만 남아있을 뿐이다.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일연선사가 예찬에서 말했어요. 이 세상 어느 곳이 다 좋은 곳이지만은 향화에 부처님 모시는 인연은 신라가 으뜸이로다. 아육왕이 손대지 못할 바가 아니었으나 굳이 신라 월성을 찾아온 것은 인연 따라 찾아온 안성맞춤이었다.
길은 길로 이어지는 것, 인연 따라 사는 것이 순리인 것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새해 만복을 맞이하소서.